오늘 원주의 도심에서 가까운 곳으로 탐석을 나왔는데요. 버들강아지가 이제 꽃이 피기 시작을 합니다. 돌밭 한 곳 발견을 했는데 여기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항상 응원해 주시고 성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돌밭에 들어왔는데 잡석이고 잡석이라고 또 포기하기는 좀 너무 이르고요. 그래도 또 엉여 있는 애 되는 돌들이 있지 않을까요? 여기서 보석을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앞전에도 여기 한 2년 전에 왔다가 월석 좋은 거 한 점 한 장소이라서 포기하기는 좀 이릅니다. 그래도 탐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응원해 주시고 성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돌밭은 어마어마하게 크네. 이거도 누가 왔다 간 흔적을 남기셨어요. 돌탑을 쌓아놓고 가셨네. 이곳은 거의 문양석 그림돌이 많이 나오는 산지입니다. 호수경 월석 좋은 거 한 점 한 장소이기도 하고요. 아, 요것도 깜찍하네. 아니다. 어흥이 한 점 발견했어요. 요거 보세요. 다리 둥근 다리 떴으면 벌써 누군가 가지고 갔겠죠. 못생겼어요. 보세요. 각진 다리 떠서 안 가지고 갔네. 하얀 그림이 아주 멋지게 줄무늬가 들었네. 이렇게 놓고 봐도 되고. 부화석이, 석중석이, 이게 이제 안에 가공을 하면 석중석입니다. 뒤쪽은 가공을 해야 되는 돌인데 속에 까맣게 매끈하게 가공을 하면은 부화석, 석중석이 되는 돌이에요. 보기 힘든 돌인데 여기에 있네. 아주 귀한 돌입니다. 감상하십시오.
예쁜 목석 한 점 발견했어요. 보십시오. 그림이 될 듯 될 듯 안 됩니다. 산 같기도 하고 달도 안 되고 나무도 안 되고 현장 감상. 겨울나무 한 점 발견을 했는데 가지가 다 잘라지고 없어요. 왼쪽으로 한 가지 있는데 겹가지가 너무 없습니다. 앙상한 대만 남았네. 뒤쪽도 예쁘네. 한 뼘 정도 크기. 돌들이 참 많기는 한데 간간히 까만 오석도 보이긴 하는데 되는 거 한 점 촬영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돌밭 풍경 끝내준다. 한 점도 뭐 못하더라도 후회 없습니다. 돌들과 함께 있는 시간이 정말 즐겁네. 여기도 홍석 한 점 발견했어요. 40 정도 크기. 입을 딱 벌리고 있네. 꼬리도 있고 날짐승 형상을 하고 있어요. 한번 꺼내 볼게요. 어우야, 이거 작품 괜찮네. 오늘 본 거 중에 가장 아름답습니다. 동물 형상 같기도 하고 입을 딱 벌리고 있네. 40 정도 크기. 꼬리 홍석이에요. 이렇게 놓고 보셔도 될 것 같네. 이렇게 놓고 보니까 더 예쁘다. 작품 멋진 거 한 점 보여주십니다. 감사 감사. 앞모습. 이렇게 놓고 보십시오. 이거 수반돌이에요. 동물 형상. 바닷가 용두석 같기도 하고 변화도 보이고 작품 좋다.